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자본주의 살아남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30대 의사 닥터다빈치입니다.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3월 주식시장이 크게 폭락했을 때 제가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고 주식시장에 계속 머물러 있었던 결과 어느 정도의 평가손익이 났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 계좌 중 하나를 살펴보면 3월 20일부터 6월 6일까지 발생한 평가손익은 약 8,800만원 정도입니다. 연초부터 환산을 하면 물론 이보다는 적은 금액이지만 만족스러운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집을 사기 위해서 주식 투자 금액을 대폭 줄인 것을 고려한다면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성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3월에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저는 제가 좋아하면서 또 잘 알고 있는 기업들이 너무 과도하게 폭락하고 있을 때 눈을 꼭 감고 매수 버튼을 눌렀습니다. 물론 제가 원하는 수량만큼 채우지는 못했습니다. 증시 침체 장기화를 대비하여 현금 비중을 계속 일정 부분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더 질렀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밤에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을 정도로 제 그릇에 맞는 금액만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3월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 그릇에 맞는 금액만 투자를 했을 겁니다. 나의 실력, 나의 그릇을 넘어선 베팅은 자산 증식이 아니라 자산 증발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수년간 경험했기 때문이죠. 저의 현재 주식 비중은 57%, 그리고 현금 비중은 43%입니다. 거의 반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월 말부터 6월 초인 현재까지는 계속 급등하고 있는 주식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다 팔며 이익 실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팔고 나서 더 급등한다고 해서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그런 거에 휘둘리고 아쉬워하면 주식 투자 오래 못합니다. 한편으로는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는 좋은 주식을 바닥에서 잔잔하게 모아 나가고 있습니다. 이놈들이 언젠가는 빛을 또 발휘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편안한 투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쫄보 투자를 지향하는 사람입니다. 남들보다 좀 덜 벌어도 괜찮습니다. 잃지 않고 꾸준히 수익 내다 보면 목적지에 결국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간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하지 않습니다. 빨리 가려다가 가랭이 찢어지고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퇴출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시간과 복리의 힘은 성실하게 공부하고 또 기회를 잡기 위해 미리 준비하는 투자자의 편에 항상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물이 빠지고 나면 발가벗고 수영하는 사람이 보인다. 지금은 유동성 장세입니다. 전 세계에 풀린 돈들이 자산시장 가격을 마구마구 올리고 있습니다. 내가 주식 투자를 잘해서 혹은 종목을 잘 골라서 수익이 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운이 좋아서 수익이 나고 있을 뿐이죠. 지금은 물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타이밍이라 지난 2개월간 큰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들어온 물은 언젠가는 빠질 것이고, 빠진 물에서 발가벗고 수영했던 사람들이 치욕을 당하는 상황이 분명 펼쳐질 것입니다. 반대로 현금 비중 유지하고 리스크 관리하셨던 투자자분들은 물이 빠져도 건재할 겁니다. 지금 신용잔고가 무서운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달콤한 수익에 취해버리기 쉬운 장입니다. 흥분한 파티를 일정 부분 즐기되 파티 이후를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저에겐 현재 380명 정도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대부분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380명의 구독자분들과 오래도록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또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절대로 무리해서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쫄보라고 욕 먹더라도 천천히 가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상 쫄보투자 닥터 다빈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